깜짝 놀라게 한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두 그룹의 원숭이에게 한쪽은 정상 식사, 한쪽은 소식을 하게 했는데 둘의 수명에 거의 차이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 연구는 불과 3년 전에 발표된 소식 연구를 완전히 뒤집는 결과였는데요. 2009년 연구에서는 소식한 원숭이가 장수하는 것은 물론이고 당뇨나 암, 심장병과 같은 노화 관련 질병도 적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시 실험에 참여했던 원숭이들의 모습인데요. 같은 나이지만 소식한 원숭이가 훨씬 더 젊어 보이죠. 원숭이를 대상으로 한 두 번의 소식 연구, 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학자들은 원숭이들이 섭취한 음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앞의 연구는 영양소를 무시하고 칼로리에만 초점을 맞춰서 정제 사료를 먹였는데요. 최근 연구는 완전 식품을 먹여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한 것이죠. 논문대로라면 칼로리 제한을 비교적 덜 하더라도 균형이 잡힌 영양식으로 건강과 장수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칼로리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음식의 질이 중요하다는 결론으로 지금 학계가 뜨겁습니다.
과거 식욕을 이기지 못하고 1일 1식에 실패했던 조영미 씨. 그녀는 최근 다시 1일 1식을 시작했다. 점심 식사 시간. 영미 씨는 무조건 굶기보다 간단한 견과류와 과일로 허기를 달랜다. 이렇게 허기를 달래놓으면 하루 한 끼인 저녁 식사를 할 때까지 버틸만 하다. 하지만 또다시 군것질의 유혹에 빠지지 않을까 걱정이 많다. 두 번째 1일 1식 도전. 한 끼 식단은 건강한지 공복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영미 씨는 고민이다.
제가 식사를 제대로 먹고 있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이 탄수화물을 조금씩, 그 간식을 조금씩 먹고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하면 끊을 수 있는지 그게 제일 궁금해요. <laughs>
1일 1식의 효과를 못 본 조형훈 씨 역시 그 원인을 찾고 싶다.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살이 더 많이 찌는지 그런 게 있을 것 같거든요.
비슷한 기간 1일 1식을 실천한 둘의 상태를 확인해봤다. 섭취한 음식이 에너지로 잘 이용되는지 알아보는 소변 유기산 검사와 함께 혈액 검사를 진행했다.
간호사 일로 늘 잠을 설쳤던 조영미 씨는 세로토닌 호르몬이 부족해 식욕 억제가 어려웠던 것으로 나타났다.
이게 이제 항산화제가 좀 부족해서 그렇거든요. overgrowth라고 하는 SIBO가 있어서 장이 붓고 뭔가 이렇게 좀 허전할 때 폭식할 수 있는 그런 경향이 조금 있어요. 세로토닌 부족으로. 오히려 폭식이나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두 끼 정도.
하루에 두 끼 정도가 적당하고, 네.
네. 그렇죠. 예. 예. 왜냐면 육체적인 운동도 되게 많고 특히 감성 노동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그렇게 끼니를 걸러서 저혈당이 오게 되면 이렇게 어떤 심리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조영미 씨와 조형훈 씨 모두 공통적인 문제점이 발견됐는데 섭취한 음식을 에너지로 사용하는 기능이 매우 떨어져 있었다.
모두 다 미토콘드리아 기능은 좀 떨어져 있어요. 대사가 원활하게 돼야 되는데 그쪽에 효소나 이런 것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어떤 미네랄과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불균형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는 섭취된 음식물을 에너지로 바꾸는 일을 한다. 문제는 이들을 에너지로 태우기 위해서 반드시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하다는 사실이다. 이들은 소량이지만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핵심 영양소다. 한 끼의 식사만으로 이들 미량 영양소를 골고루 채우는 것은 쉽지 않다. 만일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할 경우 미토콘드리아는 섭취한 음식을 에너지로 모두 사용하지 못한다. 에너지로 바뀌지 못한 영양분들은 혈액을 떠다니며 그대로 몸에 축적된다. 그로 인해 살이 찌게 된다. 우리 몸속에 미량 영양소가 부족하면 영양소를 에너지로 태워서 쓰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식사량을 줄인다고 해도 체중 감량 효과를 거두기는 어려운 것이다. 조영훈 씨의 체중이 줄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미량 영양소는 주로 정제되지 않은 곡식이나 채소, 과일이 많은데 형훈 씨의 식단은 고기 국물에 흰쌀밥이 대부분이다.
마그네슘이나 이런 그 미네랄 섭취도 조금 떨어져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물질이 활성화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지방을 분해하는 코큐텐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에너지를 이렇게 소비해주는 그런 수치가 좀 떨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지금 지방을 에너지로 못 쓰고 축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꾸.
아,
결과 보면 지금 코 보시죠, 코.
조영훈 씨처럼 지방을 에너지로 쓸 수 없는 대사 상태에서 1일 1식을 하게 되면 계속 근육만 빠지게 되기 때문에 비만의 악순환을 불러오게 된다.
코 안 골아요. 축적되지 않게 자꾸 내 몸에서 빠져나가도록 바꿔줘야 돼요. 지금 인슐린이 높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그냥 이런 세균을 확인하지 않거든요. 최근에는 저장은 돼 있고 또 육체적인 노동은 없기 때문에 또 역설적으로 옛날같이 일식만 먹어도 된다는 게 나오는 거죠. 근데 개인적으로 생화학적인 특성상 정말 그렇게 될 사람도 있고요. 또 그렇지 않고 정말 호르몬이나 이런 거 자체가 3번 먹어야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호르몬 분비 능력이 자율적인 능력이 좀 사라지고 있는 분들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오히려 특히 지금 당뇨를 진단받고 어떤 당뇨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 또는 호르몬이 부족한 분들, 이런 분들은 오히려 어떤 보상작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갑자기 그런 부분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저혈당이 오게 되면 근육을 빼쓰는 현상들, 그래서 오히려 체중은 빠질지 모르겠지만 근육 소실로 일어난 어떤 노화가 이런 빨리 온다든가 이런 게 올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1일 1식에 성공한 사람들에겐 어떤 차이점이 있는 것일까? 일본의 한 외과학회장, 동년배 의사들보다 유난히 젊어 보이는 한 남자를 만날 수 있었다.
この60万部ぐらい売れてですね。
1일 1식 책의 저자이며 하루 한 끼 먹기 열풍의 주인공인 나구모 요시노리 박사다. 그도 한때는 스트레스와 폭식으로 체중이 15kg이나 불어나며 부정맥까지 찾아왔었다. 그 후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자신의 몸에 맞는 1일 1식이라는 식생활을 궁리해냈다. 하루에 한 끼뿐인 식사는 반드시 퇴근 후 집에 와서 직접 만들어 먹는다. 완벽한 한 끼를 위해 꽤 긴 시간 정성이 필요한 작업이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한 끼 식사만으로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을까? 그 비결은 간단하다. 그의 요리에는 버려지는 것이 하나도 없다. 균형 잡힌 한 끼 식단을 만드는 가장 손쉬운 방법으로 나구모 박사는 통째로 먹기를 제안한다.
上の生き物を丸ごと一つ食べればいいんだよ。だけど牛とか豚を丸ごと一つ食べるっていうのはできないことだよね。だけど魚だったら丸ごと全部食べることができる。だから魚だったら頭ごと骨ごと尻尾ごとね。そして野菜だったら葉ごと皮ごと根っこごとね。そして、ご飯を食べるときには全粒で玄米で食べる。ね。だからこの玄米の中、この、おにぎりの中に入ってるのは、しらす干し、そして桜エビ、ごま、玄米っていう4つの完全栄養、丸ごと栄養が入ってます。これが全部入ってるんで、これ1つを食べると今日必要な栄養素の全てが入ってる。だからこれを super rice bowl っていう。
그의 건강 비결은 1일 1식에만 있진 않다. 수면의 골든타임이라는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 반드시 잠자리에 든다.
はい。じゃあもう9時ですから。おやすみなさい。
1일 1식을 시작하며 그는 아주 절제된 삶을 살게 됐다고 말한다. 그리고 1일 1식을 유지하는 이유도 유방 성형 전문의로서 좀 더 또렷한 정신으로 수술에 임하기 위해서라고 했다. 단순한 다이어트 목적이 아닌 것이다.
痩せるっていうことがね、何のために痩せるのか、それから何のために若返るのか、その目的がなければゴールはないんですよ。僕のためには痩せるっていうのはただ体重を減らすということが目的では全然ないです。ね。毎日絶好調でね、仕事ができるようにいうのが僕の目標なの。だからもしその女性たちが一日一食をしたいんだったらば、その目的は何ですか。あなたが何のためにこの世の中に生まれてきて、その人生の目的は一体何なんですかということをちゃんと持っててほしい。それを持ってない人は一日一食しても意味がない。うん。
건강한 한 끼의 식사가 갖는 힘은 크다. 서울 한 회사의 구내식당 조리실, 특별한 점심 식사가 준비되고 있다. 국물 요리는 소금이나 간장 대신 다시마와 멸치를 충분히 넣어 간을 맞춘다. 염분을 제한하기 위해서다.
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고요. 그거는 뭐 반찬 같은 거는 계량 스푼이나 그런 걸로 그람수 저울로 이용해가지고 계량을 하고 있습니다. 야채를 데치거든요.
음식의 칼로리를 낮추기 위해 조리법 역시 데치거나 굽는 방법을 주로 사용한다. 또 조미료나 소금 대신 향이 강한 채소를 이용해 음식의 염분을 낮추고 있다. 염분은 3g 미만, 열량은 500칼로리로 제한하되 영양소의 균형은 골고루 맞춘 503 식단이다. 점심시간. 일반 식단과 달리 503 식단은 모든 음식이 1인당 정해진 양만 배식된다. 흥미로운 건 이 식단을 선택한 직원들 중 체중 감량 효과를 본 사람들이 꽤 있다는 사실이다.
한 달 정도 드시니 한 2kg 정도 감량 효과를 봤다. 또 두 달을 먹게 되니 한 5kg 정도의 감량 효과가 있었다. 또 식습관이 변화돼서 전체적으로 내 몸이 좋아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오종환 씨 역시 효과를 본 경우다. 입사 후 체중이 꽤 늘었지만 바쁜 업무 때문에 체중 감량은 시도조차 못했다. 그런 중에 식사부터 바꿔보자는 생각에 503 식단을 시작했다. 건강한 식사 한 끼는 그 후 생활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건강을 위해서 작은 실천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거 하니까 이렇게 식단도 조금 더 신경 쓰고 운동도 조금 더 해야지 하게 되고 이게 쌓이니까 한 2개월밖에 안 지났는데도 체중이 확실하게 줄고 이렇게 좋은 느낌을 제가 받고 있습니다.
몇 끼를 먹어야 하는가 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과연 한 끼라도 제대로 된 식사를 하고 있는가다. 건강과 장수는 쉽게 얻어지지 않는다. 음식을 포함한 생활 전반의 노력이 함께할 때 가능한 것이다.
우리 건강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생활 습관만 고집해서는 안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칼로리를 좀 줄이시고 균형 잡힌 식사하시고 운동, 꾸준한 운동을 하시고요. 일주일에 3회 이상 30분 정도의 운동을, 빠른 걷기 정도의 운동을 하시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활력 있고 긍정적이고 건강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1992년 미국에서 발표된 식품 영양 피라미드입니다. 평소에 섭취해야 할 식품의 비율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최근 이 피라미드에 문제가 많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흰빵과 국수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의 비중이 너무 높고 모든 지방은 몸에 해로운 것처럼 표기가 돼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하버드 의대 연구진이 새로운 건강식 피라미드를 발표했는데요. 지방을 피라미드의 맨 꼭대기로 내몰았었던 기존 피라미드와는 다르게 생선이나 올리브유 같은 좋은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채소와 과일, 종합 비타민제를 통해서 미량의 영양소 섭취도 강조하고 있네요. 가장 흥미로운 것은 피라미드의 가장 아랫부분을 식품 대신에 운동과 체중 조절, 그리고 규칙적인 식사 습관으로 채웠다는 점입니다. 건강과 장수는 음식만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적절한 운동과 수면, 스트레스 관리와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모두 함께 실천할 때 가능한 것임을 명심해야겠습니다.